안녕하세요. 카바나다의 유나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천만 원대 그랜저 아이지 찾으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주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한 대형 세단 그랜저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특히나 이 그랜저에서 썬루프 있다? 아, 끝. 정말 옵션 풍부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게다가 추가 옵션이 무려 사백삼십만 원이나 들어가 있는 풀옵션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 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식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차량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눈에 띄는 썬루프부터가 제일 중요한 차량이고요. 자, 앞쪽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하지만 중고차만의 미세한 사용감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왜냐하면 또 이 차량 이 점 사잖아요. 우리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운행을 하시는 차량인데 특히나 세금이나 연비 부분이나 훨씬 더 우수한 그런 모델이고요. 자, 이 차량의 외장의 정식 명칭은 판테라 그레이라는 색상입니다. 사실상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어두운 그레이 색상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 본닛 부분에 약간의 미세한 붓터치들이 조금 있습니다. 참 약간 세월의 흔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앞쪽 그릴을 따라서 어라운드뷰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깔끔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 차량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옆쪽에 엘이디 헤드램프 또한 풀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시인성 훌륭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볼게요. 측면부 휀다 상태 깔끔한 모습이고요. 아래쪽으로는 십구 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또한 추가 옵션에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은 휠 상태 모서리 부분에 약간 주차 흠집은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 아래쪽으로 어라운드뷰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그랜저에서 굉장히 찾아보시기 힘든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깔끔하지만 앞도어 쪽 모서리 부분과 손잡이 부분에 미세한 붓터치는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는 모서리의 주차 흠집은 사실 미세하나 고질병처럼 이렇게 휠이 좀 까지는 현상들이 조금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또한 육십 퍼센트 이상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보시게 되면 유리 상태 그리고 썬팅 상태 훌륭하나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고요. 하지만 스파이 브랜드의 고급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뒤쪽으로 쭉 일자형으로 들어오는 이 테일 램프가 이런 대형 세단에 걸맞게 아주 작아 보이지 않고 웅장한 느낌 충분히 드는 차량이고요. 아직까지도 그랜저 아이지는 사실상 어디 나가도 뒤처지지 않는 디자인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중고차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또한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고 파손이나 흠집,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하지만 트렁크 도어 쪽에 미세한 붓터치 한 군데 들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듀얼 머플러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전동식 테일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고 이 또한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대형 세단에 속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안에 적재 공간은 아주 충분합니다. 골프백 가로로 넣었을 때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감이고 여러 가지의 짐을 실으셔도 부족함 없는 공간감, 적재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 깔끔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기본 수리 키트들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후면부에서도 제가 옵션이 너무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후면부에서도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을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수석 측면부 휀다 상태 깔끔합니다. 하지만 아, 붓터치들이 조금 군데군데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세월의 흔적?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크게 보이거나 이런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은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 조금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지만 아래쪽으로 어라운드뷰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저 안쪽으로 미세하게 붓터치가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그래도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자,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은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 있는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아, 근데 이 정도의 연식 대비 관리 상태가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한 모습이고요. 자, 저희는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보셔야 하고 꼭 확인하셔야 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첫째 장! 짠! 네, 이 차량 단순 교환 무사고에 있는 차량입니다. 중고차 특성상 볼트 체결 부위가 교환이 되면 단순 교환 무사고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정말 말 그대로 단순 교환 무사고, 외판만 교환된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상에 전혀 문제 없고 엔진 미션 쪽에 문제가 아예 없다는 점, 그것 때문이라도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교환된 부분은요, 운전석 앞에 휀다와 앞문 두 군데가 교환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두 번째 장! 짠! 네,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전혀 문제 없고요. 성능지에 올 양호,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이 열에 탑승을 해 있고요. 뭐 그랜저 공간감이야 사실 우리나라에서 명차 of 명차인데 좁다고 얘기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굉장히 넉넉한 공간감이고요. 사실상 어느 누가 탑승을 하셔도 불편함 없는 공간감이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은요, 기본적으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어디가 찢어지거나 흠집이 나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다. 그리고 앞쪽에 이 발이 닿는 부분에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조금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연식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런 미세한 사용감들은 조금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옆쪽으로는 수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에 열선 버튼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옆쪽으로 walk-in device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armrest 부분을 내리시면 앞쪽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형성이 되어 있고, 옆쪽으로 충전 단자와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 열에서도 충분히 개방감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코일 매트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차에도 용이한 점 참고하시면서 저희는 일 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일 열에 탑승을 해 있고요. 일 열에서도 굉장히 기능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랜저 아이지 차량입니다. 일단은 일 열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 자, 전체적인 기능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쪽으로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에 메모리 시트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아래쪽으로 이 창문도 잘 작동을 하고 있는 모델이고, 옆쪽 측면부 보시게 되면 계기판 밝기 조절하시는 버튼, 후측 반경보, 주유구 트렁크, 차체 자세장치 버튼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이요, 깔끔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으로 블루투스 모드, 오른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이용 가능하시고 전동식 telescopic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 계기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실키로수가요, 십일만 사천백삼십팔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위쪽으로 에이치유디 추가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만 주시하고도 운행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다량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선루프 적용되어 있어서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 가능하시고요. 아래쪽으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정품 내비게이션 화면과 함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용 가능하신 폰 프로젝션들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많은 기능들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켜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카메라 다양한 각도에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자, 화면 옆쪽으로 이 그랜저의 아이덴티티 같은 시계도 형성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기본적인 버튼들 까짐이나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까지 버튼 빽빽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 십이 볼트 시거잭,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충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주차 센서, 어라운드뷰 카메라 있기 때문에 주차가 힘든 공간에서도 어라운드뷰 카메라를 켜고 운행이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자, 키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 수납 공간과 함께 십이 볼트 시거잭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이쯤 되면 궁금하실 건데 이 정도 연식에 이 그랜저 아이지 중에는 옵션이 진짜 많거든요. 특히나 거기에 우리 고객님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선루프부터 에이치유디 안 들어간 게 없다, 정말 안 들어간 게 있나 싶을 정도의 그런 옵션들을 담고 있는데 정말 제가 신년 선물 같은 금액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액 공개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그랜저 아이지 풍부한 옵션을 가진 차량 판매하는 금액 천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랜저에서 찾아보기 힘든 옵션들 가득 담고 있고요. 연식 대비 적당하고 짧은 주행거리가 매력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는 차량 대차 진행 가능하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대면 탁송 거래 진행 가능하십니다. 할부 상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어, 내일부터 눈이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하는데 항상 운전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면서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다음번에 좋은 차량, 좋은 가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